기본적으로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상품을 생산해서 유통해서 파는 산업자본주의가 있고 그 밑에 이것을 여기에 기름을 붓는 자본, 금융자본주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우리나라는 산업자본주의로는 지금 갈 수 있는 데까지 다 갔다고 생각해요.
음.
마지막에 지금 신성장 동력을 어떻게 할 것인가, AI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인데 가장 우리나라의 발목을 잡는 건 금융자본주의거든요.
음. 음. 그치.
냉정하게 말하면 우리나라 지금 대기업들 미국에 있었으면 다 죽었어요. 한 사람 살아남은 사람 없어요.
잡혀갔어요, 다.
다 잡혀갖고 저런 방식으로 삼성, 미국가 있었으면 경쟁 못합니다.
예.
저는 미국식 자본주의를 원합니다.
음.
우리나라는 미국식 자본주의 국가가 아니에요.
아니죠.
우리나라는 자본가 국가예요.
자본주의 아니에요, 우리나라.
자본주의가 아니라 자본가 국가예요. 자본가주의예요. 정확히 말하면.
맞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지금까지 역대 대통령 중에서 경제 문제에 관한 가장 정확하고 해박한 지식을 가진 분이에요.
음.
특히 금융자본주의에 대해서.
맞아요, 그것도. 예.
이전까지 대통령들이 대개는 산업자본주의에 대해서 나름대로 전문성이 있었어요.
공부했고.
내일 우리 김대중 대통령 같은 경우 최고 전문가입니다.
음.
경제는 책까지 낼 정도로.
맞아요.
하지만 거기까지는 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명박 대통령도 사실은 경제에 관한 전문가 아닙니까?
음. 음.
하지만 다 어디 전문가요? 산업자본주의 전문가들이에요.
음.
근데 금융자본주의 전문가로는 가장 깊이 있게 알고 정확히 알고 있고 내가 어제도 정확히 짚으시더라고요.
음.
다시 말하면 내가 암소를 데려다 키웠는데 새끼를 낳았어.
음.
근데 갑자기 이 새끼는 다른 사람 거래.
음.
이런 일을 없게 하겠다.
음.
이게 다 많은 걸 내포하고 있거든요.
음.
이게 자본가들이 자본주의 질서를 무너뜨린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건 자기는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다.
음. 땀 흘린 대가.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가 이번 대선을 통해서 제대로 된 자본주의 국가가 된다.